안녕하세요. 클라이밍TV입니다. 대둔산에 왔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존경하는 우리 형님들 조규복 세터님하고 이창현 세터님하고 같이 셋이서 왔습니다.
대환장.
간만에 이렇게 셋이서 등반하는 거니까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또 영상 찍어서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태어나서 대둔산 처음이시라는 우리 조규복 세터님입니다. <laughs> 자,
그 전에 용문골에 스포츠 클라이밍 등반하러 왔는데 그 이후로 처음 왔습니다. 긴장은 되지만 오늘 같은 팀이 워낙 좋아서 즐겁게 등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창현 선생님도 한마디 하시죠.
제 무대였던 이 대둔산을 오랜만에 찾았는데 날씨도 좋고 멤버도 좋고 즐겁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로 이창현 선생님은 여기 30년 전 로컬이랍니다. <laughs> 자, 준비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는 길은 우정길입니다. 우정길. 총 7피치네요. 7피치. 7피치고 이제 시작합니다.
대환장에서 출발!
자, 첫 번째 피치 선등은 이창현 선생님이 가십니다. 첫 번째가 약간 사선으로 떨어지는 길이라서 조금 난이도는 어렵지 않은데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편하게 가세요.
옛날에 이런 거 잡으라고 했었는데 나무도. 원래 잡는 거야 근데.
더 땡기라!
나무 안 잡고 올라오십니다.
그렇죠. 저도 안 잡았는데?
넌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응. 선등만 잡는 거래.
<laughs>
<laughs> 그래봐!
저기까지 가는 건가?
아직 살아 계십니다.
갑자기 전주누트가 생각나네.
<laughs>
죽지 않아. <laughs> 머리 조심하십시오. 이쪽에도 거십시오. 이쪽에. 숨이 상당히 차십니다. <laughs>
아, 배낭 무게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알려.
고생하셨습니다. 알려.
재밌네요. 응?
어떻게 뭐 할만하셨나요? <laughs>
더 땡기라. <laughs>
줄이 곧 되게 거시기 성가시네. 아니, 로프를 잘 맸는데 어디로 가는 거야? 절로 걸어.
아직 루트가.
진짜 여기까지는 초보자들이 딱 하기 편한 사이즈야.
연습하기 좋은.
몇 피치는 모르겠지만 <laughs> 성공. <laughs> 땡겨드려라.
형이 좀 많이 당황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당황할 뻔했다.
슬램의 신 보여주세요.
슬신.
야, 퀵드로서 안 돌아가게 좀 조심해. 민규야, 저기 피 있던데 너 아니야? <laughs>
왜 안 걸었어?
킥드로가 없어.
아, 잘 올라오시네요.
그럼요. 꿀잼이네요. 앞에 간 사람은 개꿀잼, 뒤에 간 사람은 꿀잼.
그 뒤에 온 사람은 핵꿀잼.
잠깐만, 핵꿀잼. 우정길 6피치까지 마쳤습니다. 원래 7피치까지 있는데 7피치 쪽은 사람이 잘 안 가나 봐요. 저기 막 볼트도 많이 썩어 있고 그래가지고 뭐 여기서 대부분 다 종료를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저희들도 여기서 짐을 정리하겠습니다. 선등 쓰시느라 수고하신 이창현 선생님 한마디 하시죠.
날씨도 좋았고 바람도 선선하니 아주 봄을 만끽하는 등반이었습니다. 즐겁게 재미있게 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우리 조경목 선생님 마지막에 라스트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한마디 하시죠.
이창현 선생님하고 양용민 선생님이 잘 끌어주셔서 편하게 왔습니다. 어쨌든 이런 등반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주 멋진 코스였습니다.
보니까 뭐 초보자들 같이 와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루트가 적당한 길이, 그리고 약간의 그 고도감도 조금 있고 그래서 괜찮네요. 즐거웠고요. 하여튼 오늘 같이 함께 하신 두 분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클라이밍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여기는 우정길 끝나고서 6피치 내려오면 바로 앞에 있는 약수정 휴게소입니다. 여기가 거의 뭐 등반하는 사람들의 아지트 같은 곳인데 여기에 사장님하고 한번 잠깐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막걸리가 인삼 막걸리인데 이 인삼을 갖다가 숙성을 시킨답니다. 숙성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는데 여기 뭐 인심이 좋으셔가지고 등반하는 사람이 많이 모이신대요. 사장님 한번 얼굴 뵐게요. 한마디 해주시죠.
대둔산에는 정말 풍경도 멋있고요. 산세도 멋있고 또 매력이란 건 또 바위 위에마다 개항개석 위에 소나무가 서 있는 게 굉장히 매력이에요. 한 번씩 오셔서 저희 집에 들려주세요.